재롱아, 니 아침 일찍 와서 저기 얼룩이 자는데 저 들어가 잤지? 아침 아재가 딱 봤어. 응? 그냥 식구끼리 이리 이사 오는 게 어때? 응? <laughs> 아침에 왔다가 낮에 왔다가 저녁에 왔다가 그 바빠서 어째? 아이고, 우리 뭘 잘 먹는 우리 아루. 아루야, 그것도 다 먹을 거야? 참 잘 먹네. 아이, 오늘 아침에 춥다. 그거 다 안 팠어 아직? 꽝꽝 얼었을 건데? 응? 뭐야? 아직도 뭐 나와? 응?
얼룩이? 뭐 이러고 있어? 거기 재롱이 자리인데? 응? 얼룩이? 거기 재롱이 자리인데? 재롱이 어디 갔어? 응? <laughs> 쿠키하고 밤이하고 여기 있네. 밤아, 니 혼자 올라왔어? 삼순이는? 오늘 지금 삼순이 밥 먹으러 안 왔어. 삼순이 왔다 갔나? 야, 요즘 쿠키 좋겠네. 엄마 와 있어서. 응? 재롱아. 야, 이거 명당 자리다, 그자? 니 어느 데 어떻게 찾아다니노? 응? 허허, 참. 누가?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, 그자? 완전히 태풍이야, 태풍.
저거, 손내지네. 내 나올 때 그때는 가만히 않더라.
오후까지 바람 분다는데. 어이구, 저 덮어놔 다 날라가 붙네. 안 그래도 집 이거 걷을라 했는데, 뭐, 잘 날라갔네. 다 불고 나면 싹 걷어가지고 묶어야 돼. 하루야, 이 바람 부는데 못 나가. 응? 못 나간다고요. 니 지금 털 날리는 거 봐. 못 나가. <laughs> 그렇다 거기 다 앉아버려? 나중에 오후에 해지, 바람 자면 그때 한번 나가보자. 지금 못 나가.
어우, 아우가 아니야. 아우 해가 될 일이 아니야. 응? 하루야. 이 도저히 안 돼. <laughs> 하루 앉으면 지도 안 잡고. 자, 일어서 볼까? <laughs> 어이구, 바람이 저것도 날려왔다. 얘는 김장 그 배추 사는 것 같은데. 배추 사냐고. 여기 김장 하는 데 가보자. 하루야. 아웅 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니까요. 이 태풍급 바람인데 어디 가자고? 응? 집에 가자. 응? 집에 가자. 그럼 니 혼자 놀다 와. 아직 갈 거야. 아직 이쪽으로 간대. 니 거리가 놀다 와. <laughs> 니도 안 되겠지. 집에 가자. 나중에 오후에 혹시 바람 자면 그때 놀자. 가자. 엄마. 아이, 착하다. 어휴, 야로 착하네. 집에 가자니까 딱 따라오지. 집에 가자. 가자, 얼른 가자. <laughs> 뺑뺑 돌지 말고요. 가서 따신데 딱 바람 안 부는 데 앉아있어. 저봐, 점순이하고 저 얼룩인 저 딱 앉아있잖아. 가자, 들어가자. 이리 와. 가자, 올라가자. 올라가자. 그래서 올라가. 남자는 남자라고? 아이고, 씨, 남자 그러다 얼어 죽는다, 씨. 삼순아. 삼순아, <coughs> 왔어. 응?
바로 올라가, 위에. 추워서 안 돼. 저기 봐, 점순이하고 저 얼룩이 봐, 둘이 딱 앉아있잖아. 얼룩아, 그 아로 좀 말려. 자꾸 놀러와 자서서 안 되겠다. 나중에 내 오후에 놀아줄게. <laughs> 점순아, 애들 좀 데리고 있어봐. 오늘은 추우니까 재롱이도 안 오잖아. 어휴, 어이 춥다. 삼순아, 삼순아, 여기 이제 올라와 있어? 이야, 우리 삼순이.
어이구라.
여기 잘 거야? 응? 어이구, 그래, 삼순아. 어이구, 착해라. 여기 자. 그 안에 되게 넓으니까 너희 7명 다 들어가도 돼. 삼순이도 여기 이제 자면 되고, 삼순아, 재롱이한테 같이 자자 해. 어이구, 우리 삼순이 올려 잘 모이다, 야. 참네. 그래, 삼순아 고맙대. 어이구, 착해라. 응? 삼순이도 오늘부터 잘 모인데, 재롱이도 자. 아니다, 니가 자면 안 돼. 아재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알지? 추울 때는 <laughs> 데리고 있어야 돼. 누가? 요 스티로폼 요 뜻이 좋지? 응? 우리 점순이는 할매하고 딱 붙어있네. 점순아, 할매 또 저 방에 들어가면 또 뛰 들어가려고 있는 거지. 내가 네 꿍꿍이를 모르냐? 조금만 놀다가 <laughs> 재롱이까지.
재롱이? 이 박스 이거 줄까? 재롱이? 하나. 박스 이거 줄게, 자. <laughs> 재롱이? 고숭어 아직 못 찾나? 응? 아, 들켰어. 들켰어요? 응? 들켜버렸어요? 그래도 오늘 날 춥다고 할매가 나가라 소리 안 하시네. 할매하고 둘이 있어.